온 김에 원포인트 차트 강의 하나 하고 가자. 이제 이게 order block이라고, order block 옛날에 한번, 한번 설명한 거 있지. Order block, order block. 음, 이게 이제 우리가 이것 보고 뭐 파이프 패턴,
The world fades into a hush.
음, 파이프 패턴, 음,
When you speak, it's more than just words that linger.
또는 중심봉이라고 하고, 중심봉,
It's your love that keeps me
음, 중심봉 매매에서 쓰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파이프 패턴이 어찌됐든 간에 꼬리야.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같은 모양이거든. 여기서 맞고 꼬리 달고 올라가니까 수 들어갔잖아. 여기까지 먹고 들어간 건데, 어, 여기 강한 자리에서 이제 이게, 음, 이 매매만 하는 사람이 있어. 이런 매매만 설명을 해줄게. 이게 이제 우리가 파이프 패턴 들어봤잖아. 우리가 이렇게 보면 오분봉을 봐도 실, 실전적으로 보고 보자. 이제 이런 데 보면 이 봐봐, 이렇게 이렇게지. 끝이나 중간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장대랑 양, 장대 양봉을 만들거나 장대 양봉을 같이 만든단 말이야. 그치? 여기가 꼬리가 달리면 전색별이 되겠지. 여기도 마찬가지고 있잖아. 이런 모양이잖아. 똑같, 똑같은 모양이잖아. 꼬리만 안 달렸어, 안 달렸을 뿐이고. 그치? 이런 걸 보고 이제 끝이나 상단에서 하는 건데, 보면은 이제 뭐 이런 자리도 마찬가지고, 그치? 음. 의미 있는 오 분봉에서, 오 분봉이든 뭐 삼십 분봉이든 일 분봉이든 상관없는데, 떨어지다가 이렇게 의미 있는 봉을 만든단 말이야. 의미 있는 봉을, 그치? 의미 있는 봉을 만들고, 그걸 보고 들어가는, 그 봉만 보고 쫓아 들어가는 거야. 일 분봉은 일 분봉으로도 잘 맞아, 이게. 잘 맞는데, 봐봐, 여기도 마찬가지지, 그치? 의미 있는 봉을 만들고 봉을 하나 더 만든단 말이야, 이렇게. 그치? 음, 이러는데, 이게 이제, 음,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그치? 음, <clears throat> 내 봉을 하나만 만드는 게 아니라 다음 봉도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게 이런, 이런 거 어떻게 들어, 어떤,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 이제 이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방법이, 방법이. 어, 이 중심, 이, 이 중심봉으로 봤을 때, 음, 두 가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연속되는 캔들을 보고 쫓아 들어가는 거랑, 중심이 됐던 봉들 있잖아요. 중심값을 깨면 들어가는 것이 있어. 그치? 중심봉이 되는.
때는 중간값, 그치? 중심값을, 중간값, 중심값을 깰 때 들어가는 게 있고, 손절 잡아야 되니까. 또는 어, 가장 확률이 좋은 건 어떤 거냐면, 이 봉을 만들고 나면 이평을 보고 들어가야 돼, 이평. 이게, 이게 확률이 가장 좋아. 손익비는 이게 가장 좋고, 손익비는. 네. 그러니까는 이제 우리가 보면, 음, 이런 데서는 전고점 자리니까, 그치? 전고점 자리니까는 의미 있는 봉이 나오면 밀리면은 연속된 봉 두 개잖아. 예. 이때 수 들어가서 도 들어가서 손절 잡고 들어가는 거거나,
It's in the way you look at me.
또는 봉이 클 경우에는 봉봉이야. 봉이 클, 봉이 클 경우에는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이 봉, 여기 이 봉, 이 봉에 중심값을 깨밀 때 들어가는 거, 그치? 아니면 여기가 세 배라고 보고 봉 두 개가 연속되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들어가는 거나. 아니면 이평을 올라, 올라탔을 때 들어간단 말이야. 이렇게 이평 올라탔을 때. 그래서 보통 이건 같은 경우는 어, 이 저점을 높이고, 저점을 높이면서 이십 평, 이십이 평하고 십이 평을 올라탈 때, 그치? 올라탈 때 들어가면 승률이 매우 좋아. 중간값 낄 때.
You trace the lines
음. 그래서 옛날에 했던 말 있잖아. 앞봉에, 앞봉에 몸통을 깨면 들어가라고 그때 했던 말 기억나지? 뭐 꼬리 깨도 들어가도 상관없고, 그치? 손절 잡고. 이런 거랑 같은 맥락인 거예요. 근데 항상, 항상 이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 육십이 평이 중심이 돼야 돼, 그치? 육십이 평이. 여기 육십이 평이 떨어지고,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는 저점을 높이니까는 변곡일 수 있으니까 들어가는 자리고, 이 자리는. 그럼 여기를 한 방에 뚫지 못하면 여기서 일단 청산해야 되겠지, 그치? 역별에서는. 이것만 명심하면은 이게 꽤 괜찮아. 이게 보면, 음, 어, 이게 이제 이백사십이 평이야? 이백사십, 이백사십 평이란다. 이백사십 번 같은 경우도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겠지, 그치? 봐봐요. 이게, 이게 이제 여하튼 이게 이제 오더블럭인데 어마어마 커졌잖아요. 커졌다가 봐, 그치? 이 봉이 이렇게 밀고 올라와. 그러면 여기서 여기 중심을 깰 때 있잖아. 중심을 깰 때 수, 그치? 연속돼, 연속될 때 수. 응? 그리고 이거 이백사십 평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지? 음, 그리고 나서 오이평을 탈 때는 사실은 매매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나서 여기 있잖아. 여기 십이 평을 올라탈 때 저기서 수 밑에 잡고 또 이십이 평 올라탈 때 한번 가고 이런 식으로 가면 돼. 이게 생각보다 잘 맞아. 이게 한 칸당 이백오십 호거든 이게.
여기서 들어갔으면 꽤 많이 먹을 수 있겠지. 그치? 이게 같은 경우는 원래 우리, 원래 우리 갈 때는 여기까지 보는 거야. 여기까지. 전고점까지. 근데 너무 커, 봉이. 그치? 그럴 때는 어떻게 보냐면 그때 당시에 그때 보는 것이 쪼개가지고 여기저기 아, 기억나지? 쪼개가지고 하는 거. 이렇게 쪼개갖고 하는 거 있지, 이렇게. 이거 피보나치 쓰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쪼개가지고
Like a memory floating
여기를 돌파했잖아. 그럼 여기, 여기까지 또는 여기까지 또는 여기까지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걸 같이 볼 때, 어? 이십이 평이 있거나, 그치? 육십이 평 있으면 거기서 이 격렬한 이십이 평도 마찬가지야. 육십 평도 마찬가지지. 격렬한 반응을 보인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자기 봐서 이게 청산해도 되는 것이고, 뭐 난 자신 있다 그러면 홀딩해도 되는 것이고. 이 중심되는 봉들이 하나씩 나오거든. 그 봉을 반을 뚫고 올라올 때야. 이건 알지, 이건. 중심 보는 것은 키우면 쉬워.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요건가? 까먹었다. 하도 안 쓰니까. 어떻게 하더라, 이거. 이것이 이 봉을, 이 봉을,
You're the warmth in the falling
씨부레, 어떻게 하더라, 이거.
soft and
<laughs> 까먹었다.
from pain.
음.
Even
중심봉 있는데, 이거. 어, 한번 찾아와야겠다. 이거.
my song,
어떻게 하더라? 이거 <laughs> 클릭하면 나오는데.
love is all around. In the breeze, silence in the trees.
어, 이거. 어, 아, 다도 안 쓰니까 까먹는다. 음, 이게 체크가 되거든, 중심 봉에서. 근데 그거 안 해도 돼. 그거 안 해도 대충 보면 보이잖아, 그치? 음, 중심봉, 이게 유, 유, 검색하면 나와. 어, 차트, 키움 차트 봉 요거 중심봉 체크하는 거 나와. 그러면 이거 있는데 안 보인다. 이게 안 보인다. 이건, 이건 거꾸로 보기고 어디 있는데 또 안 쓰니까 까먹었다. 일본 같은 데서 많이 쓰거든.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이제 그 음, 삼십 분으로 쓰기도 하고 많이 나와 있는 것들이. 이것도 마찬가지겠지. 봉을 치고 나서, 그치? 삼십, 삼백이 평을 맞고, 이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삼백 평을 맞은 거야, 이 자리가. 그러면 중간 정도 올라갈 때, 중간 낄 때 수 갖다 손절 잡고 잡, 잡, 잡기도 하고, 십이 평 이것은 들어가면 안 되겠지. 이것은 여긴 들어간 자리가 아니고.
맞고 여기 꼬리 달고 올라갈 때 이십이 평, 이십 평이잖아. 십이 평. 이거 좀 기다려야 돼, 항상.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치? 뚫고 올라가면 여기서는 이제 십이 평을 돌리겠지. 요 정도. 그치? 이렇게. 음, 그치? 이 자리에서는 무조건 돌리겠냐? 그러면 여기 좀 기다렸다가 양봉 올라오면 들어가, 수 들어가면 깨기만 올라가지. 이 십이, 십이 신고가를 못 내고 그러면 못, 못 뚫고 올라가니까. 음. 그러니까는 이 방법은 두 가지야, 두 가지야. 예, 여러 가지가 있어. 중심값 낄 때 강한 자리 맞아야 돼, 일단. 그냥 하는 것보다도 강한 자리 맞아야 돼. 상위 프레임에서는. 안 맞은다 하더라도 올라와서, 음, 이 정도는 한번 해볼 만해. 그리고 이제 중심값을 뚫고 올라가서 십이 평을 뚫어, 뚫어 올랐다가 맞고 다시 올라갈 때 이때 이것도 마찬가지야. 음, 꼬리를 맞고 몸통을 깨고 올라가거나, 예, 대가리를 깨고 올라가거나 십이 평 이렇게 하면은 생각보다, 음, 매매가 어, 나쁘진 않아. 이거 잘 맞아요, 이게. 보면 그런 중심이 되는 봉들이 있어. 근데 이왕이면 봉 하나보다는 그 파이프 패턴이, 파이프 패턴이라는 게, 이 파이프 패턴이라는 게, 음, 그, 그 패턴 중에, 패턴 중에 네 번째 안에 들어. 네 번째 안에 들어. 네 번째 안에 들거든. 그 캔들 패턴 중에 이게 세, 세 번째 안에 든가 그럴 거야. 그러니까 이게 샛별형 뭐 이런 거에 같은 거야, 이게. 꼬리하고 같은 거야. 상위 프레임에서 보면 꼬리야.
I just need your
어, 그렇지. 그래서 선생님들 설명했잖아. 상위 프레임은 꼬리야, 꼬리. 샛별, 저녁별, 뭐 꼬리 이거랑 다 같은 거야. 근데 그 프레임마다 다 조금씩 다르게 보인단 말이야. 그걸 통칭해서 우리가 파이프 패턴이라고 부르고 상위 프레임에서는 꼬리라고 불러. 의미 있는 봉이지, 의미 있는 봉. 그래서 간혹 어떤 또 초보자들도 또 있다, 또 이딴 소리를 하는 사람도 있어. 응? 여기서 봉이, 여기서 갑자기 양봉이 하나 툭 나왔어, 이렇게. 여기서 막, 여기서 떨어졌잖아. 이것은 이거랑 상관없는 거야, 이건. 이건 그냥 양봉이기 때문에 눌리면은 이평에 따라서 눌림목이 되는 것이지, 이거랑 상관없어. 이런 데서 평곡에서만 나오는 거 보는 거야, 이렇게. 뭐 횡보할 때라든가, 그러면 의미 있는 봉이 있어. 의미 있는 봉들을 보고 이평 따라서 들어가면, 음, 이런 건 의미가 없다, 이거 올라갈 때 있는 거. 그렇지. 이거 그냥 눌림목이야.
이런 거, 눌림목이고 이런 데서 이 변곡에서 보이는 것들이 있어. 횡보할 때 이런 것들만 하면
Perfect day,
생각보다 잘 맞아. 생각보다
just your hand to lead.
육십이 평 같이 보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다. 여기도 보면 이 자리가 오분봉이잖아. 같이 보면 봐봐. 보다가 이게 파이프 패턴이란 말이야. 이게 이게 있으면 꼬리가 될 것이고, 그치? 그렇잖아, 메롱아이. 응? 그럼 육십이 평 내려오고 있고, 이게 백이십이 평, 이게 이십이 평짜리일 거야. 상위 프레임에서.
Every heart
그러니까 못 맞고 이렇게 파이프 패턴 만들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초보자들이 많이 당하는 게 그거야. 이게 쫓아 올라가다가 장대 양봉이 튀 나오거든. 이게 그래서 쫓아 들어갔다가 이렇게 많이 다 이참하죠.
to is just this feeling
이게 뚫고 여기 뚫고 지지를 못 받고 떨어진 것들은 다 대부분 파이프 패턴으로 떨어지거든. 이렇게 이런 식으로.
feels small.
그러면은 항상 그 시작할 때 빼고 좀 올라갔는데 장대 양봉이나 음봉이 나올 때는 항상 조심해야 돼. 그러면 이렇게 여기를 뚫을 때 여기 손절 잡고 반이라든가 이게 돌파할 때 여기 다 육십이 평 방대로 가면 되니까 이거, 이거 이것들대로 손 잡고 들어가면은 좀 먹을 수 있어. 이렇게
Every
이야기지 무슨 말인지.
to you.
이거, 이거, 이거 같은 경우도 다시 여기 보면
Tonight, your eyes
아, 흔들잖아. 그러면은 여기서도 아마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이게, 이게 이제 봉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시작하고 이렇게 떨어진 거잖아. 이렇게. 그치? 그랬다 다시 여기서 맞고 올라가는 거잖아. 이렇게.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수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야. 이 자리가 십이 평 돌도 들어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 음, 좀 내가 볼 때는 꼬리랑 이것만 이게 이제 이게 파이프 패턴을 패턴을 이해하고 하면 음, 확률은 가장 좋은 것 같아. 물론 이런 아일랜드 갭보다는 못하지만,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아일랜드 갭하고 파이프 패턴하고 꼬리 요것만 보라잖아. 꼬리만. 그러면은 이건 아일랜드 갭 어차피 이건 도지야. 나중에 상위편에서 보면. 그러면은 매매하는데 큰 지장은 없어. 캔들은 이것만 이것만 공부하면 돼. 뭐, 그러면 될 거야. 잘 보여야. 이런데 보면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치? 이거 누가 봐도 알 수 있어. 이렇게. 근데 꼭 이제 이게 막 푹푹 내려오고 있는데 엉뚱한 데서 들어가가지고 많이 참았지. 이래서. 그래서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뚫을 때 조심하라고. 이게 여기서 뚫어서 지지를 받지 못하면 이건 꼬리라고 하는 말이 그래서 그래. 꼬리야, 꼬리 이것이. 그래서 내가 밀고 들어갔을 때라도 들어갔다가 또 다시 밀고 올라가고 십이 평이 올라오면 일단 버리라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 많이 맞아, 잘못하면.
My face
한 끗 차이지, 한 끗 차이.
Time can turn the world around, but your love
캔들 모양이 항상 주위 캔들하고 모양이 좀 달라지고 그러면 한번 해서 한번 해봐.
stay close.